장민호의 달콤한 첫날밤, 첫날밤, 모든 부부의 삶에서 가장 신성하고 특별한 순간. 그것은 장민호 인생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되었다. 수많은 무대의 조명 아래에서 홀로 노래하며 외로움과 마주했던 세월을 지나 마침내 그는 인생의 평온한 항구를 찾았다. 온 마음으로 그를 사랑해주는 다정하고 진실한 한 여인, 바로 그의 아내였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축복의 공기는 여전히 남아있었다. 가족과 친구들의 미소, 따뜻한 눈빛이 가득했지만 신혼방의 문이 닫히자 그 안에는 오직 두 사람만이 존재했다. 사랑의 박동이 함께 뛰는 공간에서 장민호는 더 이상 가수 장민호가 아니었다. 그는 모든 화려함을 내려놓고 오롯이 한 남편으로서의 진심과 행복으로 돌아왔다. 그는 신부의 작은 손을 꼭 잡으며 감사와 감동이 깃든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화려한 말도 음악도 필요 없었다. 그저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달콤한 고요, 흔들리는 촛불 아래 비친 서로의 얼굴, 그리고 손끝이 닿을 때마다 느껴지는 깊은 온기만이 있었다. 사람들은 진정한 사랑은 선물이나 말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느끼는 그 진심의 순간에 있다고 말한다. 그날 밤 장민호는 그 말을 온몸으로 증명했다. 그는 아내에게 외로웠던 시간들, 공연을 마친 뒤 텅 빈 집으로 돌아오던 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조용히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손을 그의 가슴 위에 올렸다. 그곳에서 뛰는 심장은 이제 더 이상 무대 위의 박수 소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눈앞에 이 여인을 위해 뛰고 있었다. 두 사람은 결혼식장에서 맹세했던 그 약속을 다시 떠올렸다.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생 함께 걸어가겠다고. 그 밤은 단순히 몸의 만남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영혼의 깊은 교감이었다. 인생의 굴곡을 넘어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깨달은 두 사람의 마음이 하나로 녹아든 시간이었다. 장민호는 조용히 속삭였다. 이렇게 평온한 마음은 처음이야. 따스한 불빛 아래 그는 어깨에 기대어 잠든 아내를 바라보며 행복한 한숨을 내쉬었다. 그에게 첫날 밤은 단순한 낭만의 순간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출발점이었다. 진정한 사랑과 감사, 그리고 행복은 결코 늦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쓰여지는 인생의 다음 장이었다. 수많은 관객 앞에서 노래해왔던 그가 처음으로 깨달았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대는 바로 그와 그녀가 함께 웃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것을. 화려한 조명이 아닌 진심 어린 눈빛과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무대 말이다. 그리고 아마 그 달콤한 첫날 밤에 장민호는 비로소 사랑이라는 두 글자의 진정한 의미를 온전히 느꼈을 것이다.